안녕하세요. 에프오디자인 박 실장입니다. 동탄 메타폴리스에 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생각보다 많은 구조 변경과 변화가 있었던 곳인데요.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현관은 집의 첫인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집 전체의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베이스가 되는 벽 타일과 톤을 맞춘 이색적인 바닥 타일을 시공하여 매칭해봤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중간에 오픈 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식물이라든지 뭐 향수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신발장이란 부분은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현관은 우리가 신발을 신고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른 부분과는 수납 용도와 개념이 조금 다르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장 크기나 오픈 박스 등을 설정하실 때 우리 집의 수납량을 먼저 체크해 보시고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제 벽체를 필름이나 타일로 마감하면 오염이나 파손에도 조금 도움이 더 되겠죠. 복도 바닥을 잠시 보시면 타일과 마루로 경계를 주었어요. 이렇게 경계로 나누는 부분을 단순히 공용부 타일, 방 마루라는 개념보다는 이런 식으로 나눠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현관을 지나 복도의 방 일부분인데요. 일단 여기 원래 구조는 이쪽에 이렇게 벽체가 있고 수납장이 있었고 문이 두 개, 그러니까 방이 원래 두 개가 있는 구조였고, 이 공간을 저희가 개방형 홈 오피스 공간으로 탈바꿈을 해드렸는데 벽체를 철거하고 팬트리 같은 부분은 최소화 시켜가지고 벽을 밀어드리고, 그래서 방 두 개를 하나로 만든 공간이라 창이 크고 개방감이 있으며 튀지 않는 벽체 색상, 그 다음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우드 수납장, 그리고 아까 바닥 보셨다시피 타일과 마루를 적절하게 동선으로 구분을 해서 업무 효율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고려했고 집이라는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봤습니다. 이 벽은 자, 공용 욕실을 소개해 드릴 건데 굉장히 미니멀한 욕실입니다. 벽 타일 보시면 차분한 컬러의 타일을 사용하여 제안드렸고 정말 딱 필요한 것만 있는 욕실인데요. 보시면 액세서리들도 정말 최소화, 그 다음에 장도 최소화, 거울만 하나 딱 걸려 있고 클라이언트 분의 취향이 참 잘 반영된 것 같아요. 우리 저번 현장에서 나왔던 벽으로 보이는 문입니다. 이게 저희 릴스 거의 100만을 보셨어요. 100만이 보셨어요. 100만 좀 안 되게. 박수.
이게 도어긴 하지만 공간과 공간을 가려주는 역할도 충분히 하고, 또 양쪽으로 개폐가 되다 보니까 밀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는데 벽 컨셉이라 손잡이는 없습니다. 양쪽으로 개폐가 되다 보니까 그냥 열어놓은 상태에서는 또 동선에 문제가 되지도 않아요. 저희가 이제 그런 공간에만 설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틀도 보시면 이제 문틀이 일단 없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형태로 시공이 가능하고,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는 구글 네스트와 융 스위치, 요 건너편에는 인터폰과 스위치가 있는데 그것들을 열어놨을 때 안 걸리게 하기 위해서 이 힌지 위치들을 앞쪽으로 당겨서 개폐했을 때 여기 공간을 조금 늘려서 이제 시공을 해드렸어요. 공용부로 Let's go! 자, 지금 보셨던 벽 같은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공용부와 주방입니다. 메타폴리스 40평형 같은 경우에는 거실이 상당히 협소한 편이에요. 원래 이쪽 라인으로 쭉 벽이 있었는데 이 벽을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뒤로 밀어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거실에 소파 위치나 TV 이 폭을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 보입니다. 여기는 주방인데요. 거실에 벽을 우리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옮김으로써 거실은 되게 쾌적해졌지만 또 이 공간에 식탁을 놓게 되면 생각했던 구조로 좀 반영이 어려울 것 같아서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로 쭉 배치를 했고, 끝쪽에 무늬목 식탁을 배치해서 쾌적한 거실도 유지하고 온전한 식탁 공간, 그 다음에 주방 동선 또한 빠르고 깔끔하게 그리고 넓게 배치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곳의 조명은 대부분 마그네틱과 2인치 다운라이트, 그 다음에 벽등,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세팅을 해드렸는데, 마그네틱 조명은 레일 시스템에 조명을 이제 탈부착하는 방식이라 클라이언트 분께서 추후에도 분위기나 조명 위치 등을 변경하기가 굉장히 유연하다는 장점이 또 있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화이트 베이스에 블랙으로 들어가면 이 부분도 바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제가 요 마그네틱을 하면서 한 가지 디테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 레일 박스 만들 때 보통 이제 MDF로 혹은 합판으로 박스를 짜서 마감을 하는데, 여기는 저 거의 끝단까지 지금 오다 보니까 여기에 박스가 보이면 그 마감이 이제 너무 두꺼워질 것 같아서 끝쪽 보시면 바로 그냥 도배지를 시공하는 그렇게 이제 디테일을 좀 풀어봤어요. 그래서 봤을 때 레일 박스는 끝까지 가 있고 벽지로 마감이 된 상태라 MDF나 이런 합판의 두께감을 줄일 수 있어서 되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자, 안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 히든 도어는 원래 보셨던 집들과는 좀 다르게 돼 있어요. 헤더가 없습니다. 헤더가 없고 이 자체가 이제 문으로 제작을 했는데, 이거 할 때 좀 이제 많이 걱정하시는 게 헤더가 없으니 빛이 셀까 라는 이제 의문점이 들 텐데, 안쪽에 천정이 도어다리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헤더가 없다 보니까 분절선이 없어져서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이는 형태로 제작을 한 히든 도어입니다. 자, 이제 안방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도 아까 복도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타일과 마루 경계를 시공을 해드렸어요. 입구부터 화장실까지 가는 요 라인을 맞춰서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 주무시는 공간은 마루. 여기는 굉장한 미니멀 컨셉이라 보시면 화장대도 굉장히 단순하고 깔끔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게 여기 이제 침대 헤드면에 이제 입체 타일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 입체 타일은 이 단조로움을 없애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것 같아요. 자, 안방 욕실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문을 열고 들어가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이쁘니까 일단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 여기 또한 되게 미니멀하게 심플하게 제작을 해드렸고, 그 메타폴리스 40평 욕실은 욕조도 굉장히 큰 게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넓긴 한데, 뭐 욕조가 이제 필요가 없으니 내가 이제 좋아하는 넓은 세면대와 top ball, 그 다음에 포인트 타일로 이제 시공을 해서 들어왔을 때도 항상 좀 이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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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모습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기존에 있던 여기 젠다이 위에 철제 파티션을 세워서 요 벽은 다 마감을 해드렸고, 이제 벽을 마감하면서 매립 선반도 귀엽게 하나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액세서리들이 대체적으로 다 되게 심플한 것들을 좋아하시고, 여기도 공용 욕실처럼 너무나 깔끔한 욕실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메타폴리스 현장 잘 보셨나요? 오늘도 새로 고침에 성공했습니다. 방 두 개를 없애는 과감한 구조 변경은 저희도 처음인데요. 다음번에도 볼거리 많은 현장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